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델엄마입니다. 나이를 먹어가지만 언제나 젊은 청춘이고 싶은 모델엄마입니다. 모델엄마뿐만 아니라 저를 시청하시는 분들 다 그러하시죠? 왕년에 내가 좀 잘나갔다, 예뻤다 소리 들었던 분들 제 영상 많이 시청하고 계신다고 소문이 났어요. 가끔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 카톡 주시는 분들 제가 프로필 사진 보고 깜짝 놀랍니다. 아니, 이렇게 아름다우시고 이렇게 멋지신 분들이 저를 시청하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외모에 관심이 많으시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도 조금 더 있으면 뭐 육십 대를 향해 갈 거 아니에요? 그렇게 곱게 나이 들고 싶다. 나도 저렇게 멋쟁이가 돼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답니다. 그리고 저를 시청해주시는 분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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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아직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구독 구독 부탁드립니다. 대략 한 이십 퍼센트 분들만 구독해서 시청하고 계시던데요. 구독하지 않으셨던 분들 구독해주시면 모델 엄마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많은 힘이 된답니다. 많이 좀 부탁드려요. 오늘도 여러분의 눈가가 안녕하신지 묻고 싶어요. 눈가에 주름 생겨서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 오늘 필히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모델 엄마가 눈가 주름 쫙 없애드릴게요. 어떡해요? 진짜예요. <laughs> 감기 걸렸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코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좀 안 이쁜데 양해해 주시고요. 모델 엄마는 언제부턴가 이제 시술 같은 걸 전혀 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그렇다고 예전에도 시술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술에 이렇게 관심 있지 않아서 어떤 시술, 어떤 시술이 있는지 사실은 잘 몰라요. 이렇게 말을 해도 거짓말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텐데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제가 안 한다면 안 하는 거죠. 제 주변 사람들이 아니까. 근데 시술을 했을 때, 제가 했을 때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랑 비교해보면 지금이 훨씬 자연스럽고 예쁘대요. 제 남편이 그랬습니다. 저희 남편은 얼굴에 뭐 이게 칼 대고 뭐 주사 맞고 이러는 거 정말 싫어하는데 제 남편뿐만 아니라 남자분들이 거의 다 그렇대요. 여자분들 그거 알고 계셔야 되세요. 남편이 말 못해도 그 시술한 얼굴 별로 안 좋아한답니다. 시술이 한 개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된다 했죠? 그래서 시술을 끊어야 돼요. 만약에 시술을 꼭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약하게 하세요. 강하게 해버리잖아요? 그럼 다음에 정말 손 쓸 수가 없어서 그때는 수술로 가야 된대요.
큰일 납니다. 그냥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 아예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그냥 집에서 관리해도 꿀피부 될 수 있어요. 왜냐면 모델 엄마가 있으니까요. 모델 엄마 따라하면 여러분 아주 예뻐질 수 있습니다. 피부만큼은 예뻐질 수 있고요. 얼굴이 자꾸 나이가 들어도 피부는 동안이 될 수 있어요. 저한테 문자 주시는 분들이 많이 그랬어요. 친구들이 다 놀랜다고. 항상 감사하다고. 그래서 저도 항상 기쁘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laughs> 자꾸 그래서 오늘은 나오는데 눈가주름 없애는 방법 중에서요. 제가 아세틸헥사펩타이드 에잇을 넣어 만든 저희 아이크림과 콜라겐과 이십사 케이 골드와 달팽이 추출물을 넣어 만든 이 코코린느 아이 패치와 코코린느 아이크림 보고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효과 아주 좋습니다. 진짜 좋고요. 제가 이거 보세요. 패키지. 이렇게 고급지게 만들었습니다. 선물하시기도 너무 좋은데요. 공구가로 구매하시면 정말 저렴해서요. 제가 이거 공구가로 꼭 구매하시라고 영상으로 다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쓰려고 만든 거예요. 제가 쓰려고 만든 거라 효과는 입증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눈가에 주름 막 생길 때 제가 하는 방법이요. 아이크림은 늘 사용해요. 늘 아침 저녁으로 바르지만 긴급 처방이 요 아이패치입니다. 요 아이패치를요. 주름 생길 때 그때 꾸준히 붙이잖아요. 정말 주름 없어져요. 여러분 정말 주름 없어져요. 진짜 꼭 해보세요. 일주일만 해도요. 주름이 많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주름이 생기려고 할 때마다 요거 붙이거든요. 요게 엄청 촉촉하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직접 안에 보여드릴게요. 에센스를 엄청 담았습니다. 자, 에센스가 막 꿀이 뚝뚝 떨어지죠? 에센스가 이렇게 많아요. 에센스가 많기 때문에 막 줄줄 흘러 지금. 에센스가 많기 때문에 처음 붙였을 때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진짜 에센스가 막 뚝뚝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에센스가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다 보니까 얘를 얼굴에 붙이면 밀려요. 왜냐면 너무 에센스가 많아서 줄줄 밀리거든요. 그럴 때는 다시 내려왔을 때는 다시 이렇게 위로 끌어내세요. 이게 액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나중에는 이게 액이 좀 피부에 흡수되니까 그때는 위에 딱 고정된답니다. 막 줄줄 흐른다고 많이 그러시는데 에센스가 워낙 많아서 그렇습니다. 제가 욕심이 많다 보니까 에센스를 가득 넣었어요. 이런 아이패치 없대요. 이런 아이패치 없다고 꼭 이것만 사용하시는 분들은 계속 재구매를 하시는데 이게 단가가 진짜 사실 정말 높습니다. 그래서 마진이 엄청 적어서 공구할 때는 그냥, 그냥 진짜 손해보고 드려요. 근데 공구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진행을 하는 건데 제가 이거를 계속 재생산을 해야 되나 항상 고민이 되는 게 마진이 너무 작아요. 그만큼 제품이 정말 우수하답니다. 가격을 정말 낮게 드리는 거예요. 저랑 비슷하게 이렇게 만든 제품 대부분 삼만 원 정도 받더라고요. 한 개에 삼만 원 정도. 근데 저는 처음부터 그냥 두 개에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하고 있거든요. 내려온다, 내려온다. 자, 내려오죠? 자, 쭉 끌어올려서 해주세요. 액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또 남은 액은 이렇게 촉촉촉촉하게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가격이 워낙 비싸게 만든 게 이게 전부 다 콜라겐 덩어리고 이 안에 이십사 케이 골드와 달팽이 추출물, 예, 액이 다 전부 다 콜라겐하고 이, 그 달팽이 추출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단가가 높아요. 그냥 에센스를 얼굴에 착 붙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름이 쫙 펴지게끔 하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얘가 언제 떼어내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겉에 사이드가 꼬들꼬들해졌을 때 떼어내면 됩니다. 지금 아직도 촉촉해서 막 줄줄 흐르는데요. 조금 있으면 이게 내려왔던 거 이렇게 좀 올리면서 몇 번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얘가 흡수되면서 다 고정이 돼요. 그리고 꼬들꼬들해져요. 꼬들꼬들해졌을 때, 끝에가 꼬들꼬들해졌을 때 떼면 됩니다. 얘가 너무 말라서 고무처럼 딱 말랐을 때는 이 피부에 있는 수분까지 뺏어가요. 너무 건조해지니까 그때까지 가면 안 되고 끝에가 꼬들꼬들해졌을 때 떼어내시면 된답니다. 그러면 주름이 샥 없어져요. 눈가에 주름하다 고민하시는 분들 요거 꼭 붙여주시고, 유통기한 길어요. 오래 만들었어요. 유통기한 깁니다. 오래 생산한 제품이고 아이크림도 오래 생산했고 아이패치도 오래 생산했습니다. 저희 코코린느 제품들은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바로바로 소진이 돼서 계속 재생산 들어가서 몇 차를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계속 재생산 들어갔습니다. 유통기한 안 물어보셔도 되시고 제품은 너무 좋고 제가 욕심내서 만든 거라 안에는 좋은 제품을 가득가득 넣어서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크림에는 바르는 보톡스, 아세틸헥사펩타이드 에잇 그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러다 보니 보톡스처럼 주름이 완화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주름이 뭐 주사 맞는 것처럼 쭉 펴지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효과가 있어요. 꾸준히 사용하면. 그래서 저는 눈가와 이런 콧등 주름 이런 데다가 바릅니다. 그리고 이게 아이크림이기 때문에 눈가 전용 크림이라서 눈가에 바르는 게 좋고요. 다른 부위에 바르면 잘못 바르면 비립종이 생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눈가는 굉장히 얇은 피부이기 때문에 이런 유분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크림을 발라도 괜찮지만 다른 데 같은 경우는 자칫 잘못 바르면 모공을 덮어서 비립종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테스트 한번 해보고서 발라보세요. 어떤 분들은 이 아이크림 너무 좋아서 얼굴 전체에 바른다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런 분들은 잘 맞는 거고요. 원래는 아이크림 용도는 눈에만 적합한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패치, 자, 여기 붙여도 되고요. <laughs> 이렇게 미간에 주름이 있다. 여기 붙여도 되고요. 팔자에 주름이 있다. 다용도입니다. 다용도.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붙여도 돼요. 팔자에도 붙여주면 여기에도 좋습니다. 이게 지금 몇 개 들어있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삼십 벌이에요. 그러니까 육십 개가 들어있습니다. 삼십 벌. 양쪽으로 이렇게 붙일 수 있게끔 삼십 벌이 들어있습니다. 유통기한은 길다고 말씀드렸고 공급가로 드리면 엄청 저렴하니까 꼭 공동구매도 구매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공동구매는 석 달마다 진행하는데 이 아이패치 같은 경우는 생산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이크림도 마찬가지로 생산한 지 얼마 안 돼서 오래 생산한 거고요. 이제 아이패치는 아마 재생산을 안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쟁여놓으세요. 이번 기회에 좀 쟁여놓으시고 진짜 저렴하게 드리는 거고 타사의 저가 상품이랑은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저가 상품은 저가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저희 거는 고가의 제품과 똑같은 제품입니다. 대신 제가 중간 유통 단계가 없이 직접 이렇게 여러분께 드리기 때문에 저렴하게 드리는 겁니다. 그 모델 엄마가 욕심껏 만든 제품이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되세요. 그리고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아이패치는 이제 재생산 안 할 거라서 다 공동구매 때 구매하셔야 돼요. 저희가 토너 제가 만들어 놓고서 토너도 고가의 제품인데 제가 이것도 욕심내서 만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엄청 큰 비용이 들어갔어요. 큰 비용이 들어갔는데 재생산을 또 토너도 못할 것 같아서 공동구매 언제 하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공구할 만큼 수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공동구매를 못하고 있습니다. 토너도 저번이 아마 마지막 공구였을 거예요. 근데 이 아이패치도 이번 끝나고 수량이 얼마 남았을지 모르지만 입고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수량이 조금 지금이 있는데 한 번 정도 더 공구하면은 아마 수량이 없지 않을까. 공구 한, 한두 번 하고 거의 다 소진되거든요. 들어온 수량이. 그러니까 쟁여 놓으세요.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은 유통기한 기니까 쟁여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름은 진짜 쫙 펴져요. 진짜 신기하게 꼭 사용해 보세요. 아셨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하고 좋은 방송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